안녕하세요. 저는 강해림이라고 합니다. 저 영화가 개봉을 하게 돼서 너무 떨리고요. 감사하고 이곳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첫 영화 데뷔죠.
네.
네, 많이 긴장될 거예요. 이 선배님들과 함께한 소감 어떠셔요?
<laughs> 저 너무 감사한 마음이 처음엔 컸는데,
자, 그 얘기 끝까지 들어봐야 될
컸는데, 예,
근데
것 같아요. 네, 네.
컸는데, 오케이.
컸는데 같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더 감동을 받았던 일들이 진짜 많았어요.
그 감사로 시작해서 감동으로 끝나는 로비팀이군요.
네, 정말. 네.
지금 선배님도 표정도 지금 감동받은 표정인데요. 예. 다행이다. 자, 좋습니다. 네.
강해림 씨가 개인적으로 저한테 얘기한 부분인데 가장 감동을 준 선배는 저였다라는 말씀을 네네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동휘 씨.
네.
그래서 <laughs> 지금 굉장히 본인 합리화를 잘하는 우리 박 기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
네네네네.
해림 씨께는 아까 그 가장 감동받았던 선배가 누군지가 너무 궁금해서요. 딱 한 분만 정해주시고 그 또
아, 고맙습니다.
분명히 저라고 말씀드렸는데
사연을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제가
이건 굉장히 개인적인 거라 어차피. 네.
네. 감동이란 얘기를 해가지고 고민을 계속 해봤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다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못 드렸었어요.
네.
그래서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하게 됐던 건데 아까 질문을 받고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하정우 감독님은 계속 저한테 너무
아, 네. 네. 저기 죄송한데 혹시 8명을 다 하실 예정입니까?
한 명만 딱 뽑으시면 됩니다.
예. 네.
해림 씨.
자, 지금 딱 한 분.
딱 한 분이요?
네. 다 고마운데 특히 이분이 마음속에 많이 남는다 하는 분 누굽니까? 강해림 배우?
저는 의성 선배님.
네. 아, 김의성 배우. 지금 예, 세레모니를 할 정도로 그 이유는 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자, 시간 관계상 김의성 씨라는 것만 발표하고, 자, 혹시 마지막.